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그러니까 거듭난 사람은 성령께서 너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인 거를 그냥 우리가 혼자 확신하는 게 아니라 증거를 제시하게 한다는 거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어떻게 증거로 제시하냐? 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돼 있어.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근데 고난이 필수 코스라는 거야. 그게 성경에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어떠한 증거가 나냐? 그리스도와 함께 나는 고난을 함께 당한다. 이게 증거야. 왜냐하면 고난을 왜 받냐면 우리 안에 죄의 본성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하나님은 뺏겨내셔야 되거든. 뺏겨내야 되니까 고난을 받는 거야. 이게 증거래. 그러니까 지금 먼저 감사해야 될 게, 아, 내가 이렇게 고통스럽고 어려운 걸 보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과 내가 욕망하는 것과 충돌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쪽으로 움직이는 나의 성향을 볼 때 너무 괴롭고 그 앞에서 눈물만 나는 걸 보니까, 아, 내가 고난을 받고 있는데 하나님의 자녀구나. 이걸로 먼저 숨통을 틔워놓는 거야. 영적으로. 휴, 아버지, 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마음이 드네요. 그 다음에 이 고난은 단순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게 고난이 아니야. 성경에서 말하는 고난은 이런 거랑 틀려. 이 세상에서 정의하는 것은 안정된 직장을 못 구하는 것, 재정적으로 어려운 것, 몸에 암이 걸리는 것. 이거는 고생스러운 거야. 근데 고난, 성경에서 말하는 고난은 하나님의 자녀기 때문에 느껴지는 정서의 반응? 그게 뭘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과 내가 기뻐하는 것과 충돌될 때 오는 정서의 반응이 고난이야. 내가 음악계에서 만나기 싫은 사람을 만나는 거? 고생스러운 거야. 근데 고난은 그게 아니라, 고난은 그 상황에서도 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고 그 안에서도 하나님의 평강을 갖고 하나님께 마음을 고정해서 그런 사람들께 마음이 빗나가지 않게 그렇게 갔을 때는 그 상황이 평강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경험할 수 있는데, 고난으로 경험하는 거는 마음이 빗나갈 때 고난으로 경험되는 거야. 마음이 안 빗나가면 거기는 예배 현장이야. 전도 현장이고. 나도 똑같아. 나도 마음이 교회일, 사역, 그 다음에 정말 마음에 안 드는 사람으로 딱 빗나가면 그 사람 보기만 해도 꼴도 보기 싫고, 근데 아, 저 사람이 예수님을 못 만났기 때문에 저럴 수밖에 없구나. 성령이 없기 때문에 인간인 껍데기인 나만 보이는구나. 근데 나는 내가 잘 알지. 덕지덕지 화장해서 남들한테 잘 보이려고만 하는 그런 겉모양의 가짜난데 내 안에서 착한 일을 하신 하나님을 못 보고 겉만 보는 걸 보니까, 아, 제가 예수님이 없구나. 제 안에 성령이 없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구나 하면서 긍휼의 마음이 딱 품어지면 그때부터는 괜찮아지는 거야. 마음에 평강이 조금씩 오는 거야. 근데 긍휼의 마음이 안 가고 내가 딱 마음이 하나님이 아니라 딴 걸로 딱 빗나갈 때는 그게 고난으로 느껴져. 고생스러운 환경이 고난으로, 마음의 고통으로 느껴지는 거야. 고난이라는 것은 결국 마음에서 느껴지는 통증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죄가 있기 때문에 마음이 빗나가 있단 말이야.
빗나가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의 자녀면 어떻게 돼? 고통을 느껴서 고난을 딱 느낄 때 깨닫는 거야. 아, 이렇게 내가 마음 안에 고통스러운 게 느껴지는 걸 보니까 하나님 여전히 내 죄의 본성에 끌려가고 있네요. 하나님 여기서 날 구해주세요. 건져주세요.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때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이제 분석이 돼. 아, 이 상황을 하나님 왜 허락했냐? 나 때문에, 나를 중심으로 다 판이 짜여졌구나. 이렇게 보면 돼. 성경을 보면 다 하나님의 백성 중심으로 판이 짜져. 이스라엘 백성 중심으로 그 작은 나라 힘없고 블레셋, 앗수르, 바벨론 이러한 강대국 제국들이 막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하게끔 하나님이 허락해. 왜? 이스라엘 백성 때문에 이 악행들을 하나님 허락하시는 거야. 하나님이 수많은 악인들, 악인들이라고 하면 이 사람 자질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아직 구원받지 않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동원시켜서 우리의 그 죄악된 본성을 뽑아내셔. 야, 그게 성경에 뭐라고 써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 하나님이 뭐라고 하냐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라고 표현을 해. 성경에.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게끔 했대. 우리식으로 따지면 수많은 주변인들이 나에게 상처를 주는 말을 하고 내가 불편한 얘기를 막 하고 내가 원치 않는 일들을 막 끌고 가. 근데 성경적으로 보면 하나님이 그 사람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 근데 완악하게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악을, 죄를 지라고 막 하나님이 힘을 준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은 원래 자기 본성대로 살기 때문에 악해. 그 악행을 막지 않고 하나님의 어떠한 계획 때문에 잠시 허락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나에게 다가온 사람 판이 어떻게 짜여졌냐? 아, 나 때문에 이 사람들이 존재하는구나. 그렇게 보니까 스데반 집사님이 짱돌 쥐고 던지는데 나 때문에 짜여진 거잖아. 아, 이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그리스도의 긍휼의 마음을 품는 좋은 하나님의 예배 현장이구나. 이걸 딱 깨달으니까 상처가 없고 불편함이 없고 괴로움이 없어. 그러면 우리가 내 마음이 하나님이 아닌 이런 이 세상 일들로 빗나가 있기 때문에 이렇다는 것을 먼저 논리적으로 따졌어. 그때 왜 실패하냐면 십자가를 또 놓치는 거야. 아는데 놓치는 거야. 우리 자아의식이 물어야 돼. 우리가 인식을, 아, 내 자아의식은 나는 이 세상 사람들의 모든 비난과 칭찬과 뭐에 대해서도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은 자라고 하는 인식을 이렇게 딱 물고 있듯이 호흡을 쫙 잡듯이 그 순간이라도 기억해내는 거야. 그때 우리의 힘으로 안 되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성령 하나님이 보혜사라고 했어. 보호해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사 가르칠 사 가르쳐 주신대. 그분께 구하면 그분이 기도 응답으로 그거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해서 물고 있도록 도와주신대.
그러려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 거야. 그거를 사단과 우리 안에 죄의 본성은 그거 못 찾게 하겠네. 이거를 못 찾았기 때문에 이게 고난인 거지. 이것만 찾으면 논리적으로 따졌을 때 스데반 집사님처럼 돌맞아 죽는 현장도 축복의 현장이다. 그래서 본질적으로 우리가 이러한 일이 터졌을 때 원인을 어디서 찾아야 되냐면, 아, 마음이 빗나갔고 빗나간 마음 안에서 내가 여기서 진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서 십자가를 내 의식에서 물고 있는 이 믿음의 작업이 없었기 때문에 이게 고통스러웠던 거지 사람이 문제가 아니었구나. 하박국 선지자가 야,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 저 악행들은 더 악한 사람들은 안 치고 왜 저런 이방 나라의 종으로 끌려가게 하십니까? 이스라엘 자기 자손들을 얘네들이 어떻게 개처럼 부렸냐면 소 코에다 거는 것처럼 자기 자식들, 친척들 걸어가지고 끌고 가는 거를 직접 본 다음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으면 얼마나 잘못했길래 이방 나라에 진짜 개처럼 끌려가고 소처럼 끌려가는 그러한 파렴치한 일을 저렇게 악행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 왜 응답 안 하십니까? 하나님은 걔네들 관심 없어. 걔네들은 더 부강하게 해주는 거야. 저 사람들은 저렇게 잘 나가고 있는데 나는 할 때 나의 인식은 뭐냐면 나는 저런 사람들보다는 의롭다. 내 의식에 뭐가 빠져 있냐면 난 저 사람보다 더 큰 죄인이다라고 하는 인식이 그때 빠져 있는 거야. 근데 내가 저 사람보다 더 큰 죄인이다라고 하는 인식을 딱 놓칠 때 분이 일어나고 쟤는 왜 그럴까? 간음하다 걸린 여자, 나는 저 사람보다 낫다고 생각하니까 돌 들잖아. 그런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그래. 그래서 이 근본적인 뿌리는 뭐냐면, 아, 그 순간 내가 십자가를 놓치고 있구나. 그래서 이거를 붙잡으려고 우리가 진짜 부단하게 우리의 열심을 다해서 기억해내야 돼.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문제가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문제는 하나님이 허락했지. 이거를 인정하는 거야. 하나님이 참새 한 마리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안 떨어졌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을 주고 산 그분의 백성들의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 우연히 우발적으로 일어난 일 단 한 가지도 없어. 사람을 만나든 밥을 먹든 어떠한 인간관계를 하든 하나님이 다 치밀하게 계획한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거는 선이야. 나에게 주어진 삶의 환경은 다 선한 거야. 왜냐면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 마음이 빗나갔다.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문제네요. 그래서 딱 머릿속에 나도 외워놓는 그러한 하나의 문장이 있는데, 문제를 만날 때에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문제에 내 마음이 사로잡히는 내가 문제다. 이거를 그냥 머릿속에 인식하니까 딱 고통스러운 일이 딱 나오면 저 사람의 문제가 아니고 이 인생 문제가 문제가 아니고 내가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데로 빗나가 있는 내가 문제구나.
이러한 나는 개선할 수도 없고 변화시킬 수도 없고 그냥 십자가의 주님과 함께 연합하는 방법 외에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거야. 그거를 붙잡는 사람만 그게 복음이야. 기쁜 소식이라고 하지. 복음, 가스펠. 지금 상황에서 가장 기쁜 소식이 예수님이 나 때문에 죽어주셨다는 사실이 가장 기쁜 소식이 되는 사람만 복음이 실제 복음이야. 그러면 그럼 그렇게 불편하고 어려운 삶의 현장에 딱 나아가서 복음이 실제로 경험하는 사람은 그런 마음에 대해서 내가 빗나가서 고통스러운 마음이 죄잖아. 아, 이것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구나 하고 주님께 내 마음을 포개고 성령님 도와주세요 하는 사람한테만 그 상황에서 실제 복음이야. 안 그러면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는 복음은 아무런 능력이 없고 그냥 관념과 논리로 거기는 멈춰 있어.